요즘 임영웅님이 이 집을 준비하시느라 방송에서 자주 볼 수는 없지만 아마도 그만큼 더 깊은 울림을 준비하고 계시지 않을까 싶어요. 기다리는 시간이 길수록 만남은 더 큰 감동이 되잖아요. 우리 함께 조금만 더 기다리면서 그가 들려줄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보면 어떨까요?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임영웅 어록 나만의 베스트 파이브. 첫 번째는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일 미스터트롯 우승 후 인터뷰에서 말했던 내용입니다. 무명 시절이 있었기에 지금 이 순간이 더 소중해요. 우리는 보통 화려한 모습만 보게 되는데 그 뒤에 얼마나 많은 시간이 있었는지에 대해선 잘 몰라요. 무명 시절을 힘들게 견딘 사람이기에 지금의 성공이 더 값지고 진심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임영웅 유튜브에서 말했던 내용입니다. 사람은 항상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시선이 달라집니다. 누군가는 작은 실수에 좌절하고 누군가는 같은 실수를 통해 더 큰 배움을 얻어요. 결국 우리가 세상을 보는 눈은 우리 마음이 만들어낸다는 걸 이 말이 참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오늘 좋은 쪽으로 생각해보려 합니다. 세 번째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일일 서울 아이엠 히어로 앙코르 콘서트 때 말했던 내용입니다. 제가 받은 사랑 노래로 보답하고 싶습니다. 요즘은 받는데 익숙한 사람들이 많잖아요. 근데 임영웅님은 받은 걸 어떻게든 다시 나누고 싶다고 해요. 이런 마음가짐이 정말 대단하고 그래서 더 많은 사랑을 받는 게 아닐까 싶어요. 네 번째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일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 인터뷰에서 말했던 내용입니다. 노래는 제 인생 그 자체예요. 노래로 위로받았고 이제는 노래로 위로하고 싶어요. 이 말이 참 와닿더라고요. 저도 힘들 때 음악이 큰 위로가 됐던 경험이 있어요. 임영웅님이 본인이 받은 위로를 다시 세상에 돌려주겠다는 그 진심이 정말 멋지게 느껴졌습니다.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구일 웅이 빛나는 밤에서 말했던 내용입니다. 누군가의 하루가 제 노래 한 곡으로 따뜻해졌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. 이 말은 정말 가슴을 울리는 말 같아요. 거창한 성공보다 누군가의 하루를 따뜻하게 만든다는 게 얼마나 아름다운 목표인가요? 저도 제 일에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싶어요. 임영웅님은 따뜻한 말과 진솔한 표현으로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는 가수죠. 임영웅 어록하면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 말고도 많은데요. 여러분의 영웅 어록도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. 오늘 이야기 공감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. 영웅시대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건행.